자, 네, 안녕하십니까. 택견입니다. 자, 오늘 즐겨보실 게임은 칼디아 다이어리, 칼디아 다이어리라는 게임이고요. 바로 한번 출발해보겠습니다. 고아! 자, 일단 들어왔어요. 일단 들어왔는데 잠에서 깨어난 것 같아요. 야, 일어나. 굉장히 귀여운 소녀가 <laughs> 바보라니. 자, 일단 스토리가 시작을 됐는데 스토리는 일단 스킵을 한번 해볼게요. 스토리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아, 이런 류의 게임이네요. 약간 아동틱하고 약간 니폰? 일본류 약간 요런 게임입니다. 일단 전열을 한번 들어가라고 하네요. 들어가 볼게요. 비어있는 슬로우 터치. 마음으로 선택하라고. 자, 이거 어떻게 보면 영웅 덱을 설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소꿉친구 이웃소녀 니나를 만나게 됩니다. 전열을 설정한 뒤 전투를 시작하자. 오, 캐릭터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만화? 애니메이션 느낌이 납니다. 오케이, 건너뛸게요. 자, 전투 시작. <laughs> 승리 조건, 모든 적 제거하기. 이렇게 이동이 된다. 꼭 끝까지 보시라고 하시네요. 이렇게 이동이 된다. 그리고 목표를 공격. 이렇게 약간 드래그를 하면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스킬 괜찮은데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공격이 안 되나? 아, 이렇게 계속 해줘야 되네요. 아, 이렇게 계속 해주는 거야? <laughs> 야, 잠깐만. 자, 아이템 얻었습니다. 미지의 알. <laughs> 미오. 고양이. 귀여워요. 굉장히 귀여워요. 알을 하나 얻었죠? 이게 펫인가? 이거 뭐지? 부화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육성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미오! 이건가? <laughs> 자, 육성실 들어가 볼게요. 목장의 부화실. 알을 부화시키거나 유년 마물을 기르는 곳. 자, 여기다 마물 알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까 먹은 거, 미지 알. 요거를 이제 판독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파랑 슬라임. 파랑 슬라임이죠, 파랑 슬라임. 촉진 포션을 쓰면 이걸 이제 성장을 시킬 수 있다고. 자, 이게 뭐야, 그러면. 아, 이게 슬라임이 나오네요, 이게. 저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목장에서 농장으로 곰상 아저씨를 만났어요.
자, 어떤 퀘스트를 하나 받는 것 같습니다. 외출 눌러볼게요. 그리고 목포마을 진입. <laughs> 스토리가 재밌네요. 검은 남자의 로망이야. 자, 그리고 탐험이 열렸습니다. 탐험. 새로운 기능 개방. 마물 탐사대. 마물 전투를 지휘하는 법. 요걸 좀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그 탐사 장소를 이제 선택을 해서 진입을 하게 되죠. 자, 한번 가보자. 여기 이렇게 할 때는 살짝 멈춰요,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때리면 되는 거야? 냥냥! 냥냥 펀치! 그래도 <laughs> 컨트롤하는 재미는 있네요. 일반 자동 게임보다는 좀 있습니다. 이게 정확히, 아, 이거 드래그를 안 하고 그냥 때리면 되네. 그냥 이렇게 때리면 됩니다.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 가만히 놔둬도 공격되네. 아, 이게 스킬. 이렇게 스킬 눌러주면 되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알았다. 자, 점액을 하나 얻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전열에 새로운 게 들어왔어요. 이건가? 아, 잠깐만. 아, 이거 바꾸면 안 되지, 일단. 그 수비수를 슬라임을 하나 넣고 초반 탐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봐봐. 이게 공격이랑 이제 수비가 두 명이 나왔죠, 이제? 아, 자동 되네요. 가만히 놔둬도 되네. 자, 방치 됩니다, 방치. 자, 좋아요, 좋아. 귀여워. 냥냥 펀치. 초록색 슬라임을 해치워야죠. 얘는 침을 뱉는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침을 엄청 뱉네요, 얘가. 자, 전투 승리. 경험치를 얻었고, 자, 여기서 계속 노가다를 뛰어야 이거 아니야. 자, 인벤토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인벤토리에 지금 마음의 열쇠가 있고, 요건 이제 좋은 것 같은데? 이건 이제 영웅템, 이건 일반템. 요거는, 요거를 R을 이제 깔 수가 있을 텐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였지? R을 좀 확인을 해봐야지. 새로운 기능, 시장이 나왔네요, 시장. 여기서 육성대 마물을 파견해서 골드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들어볼게요. 자, R 구매, R 구매. 알파리 소녀. <laughs> 요거 이제 게임 재화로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삼성이 0.4%, 2성이 19%, 1성이 80%? 자, 뭐가 나오려나? 한번 구매 한번 해볼게요. 몇 성이야? 몇 성은 안 나와? 하나 더. 아이씨. 하나 더. 1성. 아, 1성이네. 한 번 더. 아이씨. 삼성 가자, 삼성. 또 1성이네? 아, 마지막 진짜 한 번 더. 진짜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에이씨. 다 1성만 나와. 자, 농장 들어가서, 농장에서 아까 어디로 갔었지? 육성실. 육성실에서 파견이었나? 아, 이건가? 여기에요. 아, 2성짜리 하나 먹었구나. 아까 전투하다가. 요거를 올려주고, 여기다도 1성, 1성, 1성. 요걸 올려줘야겠다. 그리고 하나 더. 요거. 오케이. 이건 안 되죠? 아, 증축을 하려면 레벨 3에 500 재화가 필요하고. 괜찮네. 아, 이거 또 현질이나 이거 루비로 확률을 높일 수가 있네요. <laughs> 요런 건 좀 그런데 좀. 농장 한번 들어가 볼까요? 관리에서 이걸 또 개조를 할 수 있고. 쓰담. 쓰담은 뭐야, 쓰담. <laughs> 아, 여기서 이제 육성을 하는 거죠, 이제. 그리고 전열 들어가면, 아, 이게 6레벨이 돼야 되는 거예요, 6레벨이. 지금 몇이야? 5니까 1레벨만 더 해보자, 1레벨만 더. 자, 드디어 레벨업 됐습니다, 드디어. 응? 농장에서 여기서 한 명 추가를 할 수가 있죠, 지금. 여기서 추가를, 이게 더 좋은 거 아닌가? A급. 아, A급이 제일 좋은 거구나. 오케이, 드디어. 그럼 파랑이랑 초록이랑 미오, 요 세 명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공격력이 확 늘어났죠? 3대3이야, 이제. 자, 초록이는 어떤 스킬인지 보자. 잠재된 힘을 발휘하여 40% HP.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쿨타임이 굉장히 길어요, 아무튼. 얘네들이 힐러인 것 같아요. 파랑이는 공격이고. 아, 얘는 이제 분해를 하죠. 플라이어처럼. 이거 뭐라 그래야 돼? 분해가 아니라, 나이스 샷. 자, 네, 오늘 재밌게 즐겨본 칼디아 다이어리. 칼디아 다이어리라는 게임이고요. 이제 전투를 통해서 이렇게 몬스터가 이제 동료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얻게 되면서 여기서 또 알도 나와요. 알을 이제 육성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얘네들이 알인데 부화를 한 상태예요, 얘네들은. 그리고 얘가 좀 있으면 이제 부화를 하죠. 지금 시간이 7분 1초 남았네요. 7분 1초. 그리고 더 레벨을 올리면 요거 증축을 할 수가 있어요. 레벨을 올려서 골드를 통해서 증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알을 뽑을 수가 있죠. 근데 지금 돈이 없어서 못 뽑는데, 그리고 이제 마물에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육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강화를 할 수가 있고요. 이게 필요 없는 이게 몬스터를 재료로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미오가 이제 스고이라고 하죠. <laughs> 굉장하다는 뜻인가요, 이게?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거 요거 3개니까 미오랑 파랑이랑 초록이 요거 3개 쓰고 있으니까 요거 3개를 위주로 강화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외출에 들어가서 뭐 시장도 있고, 시장에서 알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지금 140원이 있으니까 요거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삼성은 0.4%, 삼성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그 다음 2성은 19%, 1성이 80%, 거의 1성 나오더라고 보니까 한번 해볼게요. 1성 나왔어요. 거의 이거는 뭐 <laughs> 시장에서 이래도 되나 모르겠네. 1성만. 자, 그리고 월드맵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제 맵이 있죠. 제주도 같아 이거. 어우, 협회도 있어요. 협회. 자리를 비우고 안 계시는데. 그리고 탐험에 들어가서 이렇게 스테이지 형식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laughs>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파이. 귀여워 근데.